그래서 그런 분들은 실버타운이 오히려 딱 베이스캠프로 자리 잡기에 더 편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실버타운에 맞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분들은 다른 분들과 어울리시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하는 엄마 아빠, 줄여서 공빠티비의 공부하는 아빠를 맡고 있는 문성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하는 엄마, 공마 유영란입니다.
네, 저는 한의사로 일하고 있고요. 주말을 이용해서 유튜브 하고 있고, 최근에 책이 나와서 이제 또 작가가 되었네요.
<laughs> 네, 저는 은퇴하고 주부로 있었는데요. 유튜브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네, 저도 작가가 되었네요.
일단 실버타운 공부하게 된 것은 유튜브 올리기 전부터 제가 했었는데, 한의원에서 환자들을 만나다 보니까 고령 어르신들을 주로 뵙게 되는데, 이분들이 혼자가 되고 식사가 항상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잘 안 드시고 노후에 어디에서 살면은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그렇게 하다가 실버타운을 발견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살고 싶고 부모님도 좀 실버타운에 들어가셔서 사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가서 취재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영상으로 실버타운에 대해서 올리고 있는데 하면서 기본서가 좀 한 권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한 편 한 편 보시는 것들이 좀 쌓이지를 않고 이렇게 날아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르신들이 보시기 쉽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실버타운들을 다녀보니까 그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하시는데 본인의 실버타운은 잘 아시는데 또 그 상대방 실버타운들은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정보들을 좀 같이 알게 되면 이런 실버타운의 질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쓰게 되었습니다.
실버타운은 혼자 들어가서 사시기도 하고 부부가 들어가서 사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들어가서 사시는 일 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들어갈 때 목돈으로 보증금이 드는데 일억에서 한 사억 사이가 많고요. 매달 생활비가 듭니다. 식비 포함해서 생활비가 드는데 한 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사이, 그 사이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가구 기준으로 해서는 한 이억에서 육억 사이 보증금을 내게 되시고요. 월 생활비는 한 백육십만 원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 그 사이에 주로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실버타운이 일단 본인이 다 비용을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의 경제력을 좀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제력에 맞는 곳을 잘 찾아 들어가셔야지 편안하게 이렇게 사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내 취향이라든가 나의 기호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도심에서 살면서 계속 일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나는 정말 이제 자연 속으로 좀 가고 싶은지, 뭐 여러 가지 자기 취향들, 그리고 또 노후에는 내가 취미로 삼고 싶은 게 뭐 어떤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그런 기호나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특색이 있는 실버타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맞춰서 찾아 들어가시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본인의 건강 상태가 또 중요해요. 본인이 뭐 지병이 있거나 또 가족력이 있거나 이러면 병원 근처에 사셔야 되고, 병원 자체 내에 어떤 그런 뭐 요양시설이라든가 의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 데가 있어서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실버타운이 일단은 혼자 되신 남성 시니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식사 준비라든가 집안일이라든가 이런 걸 서투르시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불편하게 계시지 말고 혼자 되시면 실버타운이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혼자 되신 여성 시니어도 마찬가지로 좀 늦게 들어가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여성분 혼자서 혼자 있다 보면 식사 준비도 안 하게 되고 건강이 금방 나빠지기가 쉽고요. 그리고 또 여자들은 저도 그렇지만 계속 밥을 평생 해왔잖아요. 직장생활 하면서도 그렇게 열심히 해왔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 그 부분 좀 내려놓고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의미 있는 일, 내가 정말 하면 행복한 일들의 시간을 좀 더 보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 한 분 아프신 분을 간호하다가 또 같이 아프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럴 경우에 실버타운이 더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해외에서 계신 분들인데 이제 노후에 역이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한국이 굉장히 많이 변화했고, 그리고 이제 집값도 너무 많이 올랐고 이러기 때문에 사실 다시 역이민 하실 때 걱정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실버타운이 오히려 딱 베이스 캠프로 자리 잡기에 더 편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노후에 황혼이혼도 많잖아요. 은퇴하시고 사이가 나빠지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실버타운에 들어가시게 되면 정말 아내분들이 남편한테 감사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훨씬 더 사랑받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랑받고 싶은 남성 시니어들도 추천합니다.
실버타운에 맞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분들은 자기 집이 너무 좋은 분들, 자기 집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요리하는 거 좋아하고 집을 벗어나고 싶어 하지 않으신 분들. 두 번째는 공동생활을 싫어하시는 분들, 실버타운을 좀 사-, 선택을 안 하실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실버타운은 본인이 생활비를 다 내야 되기 때문에 일 인 기준으로 최소한 백만 원 이상은 있어야 되거든요. 노후 자산이 빠듯하신 분들은 실버타운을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번째는 자기 생각이나 자기 고집이 너무 강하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함께 다른 분들과 어울리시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름을 지은 건데요. 사실 노후에 경제력이 다 있으면 좋지만 평생 열심히 살았는데 경제력이 빠듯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당연히 그런 분들도 행복하게 사셔야 되고 또 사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라에서 고령자 복지주택이라고 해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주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니까 저희도 실버타운들을 다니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됐는데요. 나라에서 실버타운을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원룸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려우신 분들도 잘 이렇게 독립생활이 가능하도록 그런 주택들을 마련해 놓는 그런 제도예요. 보게 되면 일, 이 층이나 이런 그 복지관을 지어가지고 그 주거 공동으로 커뮤니티 공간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위로 이렇게 아파트를 원룸처럼 지어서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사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실평수가 뭐 한 팔 평에서 한 십이 평 정도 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사실은 베란다까지 있고 저희가 실제로 가서 보니까 뭐 충분히 어, 살 수도 있고 아주 편안하게 살고 계신 분들도 만나 뵀거든요.
음.
그리고 그 커뮤니티 공간도 웬만한 실버타운 못지 않아요. 이 부분이 아직도 많이 잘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게 또 무주택이어야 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어르신들이 잘 모르셔서 미달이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를 찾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의 경우에는 일반 어르신들 보증금으로 봤을 때 가장 최근 공고난 것이 서울 강북 번동에 이번에 공고가 났었는데요. 보증금을 한 천팔백만 원 정도로 했을 경우에 월 임대료가 한 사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보증금과 월 임대료는 좀 연동할 수 있고요. 이게 보증금을 낮추면 월 임대료는 좀 높이는 식으로 해서 본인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증금을 삼백만 원까지 낮출 수 있거든요. 삼백만 원으로 낮추면 월 임대료는 한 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주거비로 한 십만 원 이내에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기초연금 삼십만 원 가지고 물론 넉넉하지는 않겠지만 최저 생활이 가능하고요. 저희가 지난번 한 곳 방문을 했었는데 부분이 기초연금하고 정부의 주거급여 두 가지를 받으셔서 한 오십만 원 정도 받으시더라고요. 근데 그 비용 가지고 본인이 기부도 하고 자녀 보태주기도 하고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빠듯하신 분들한테는 노후 주거지로서 알뜰 실버타운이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비용에서 차이가 납니다. 실버타운은 본인이 백 퍼센트 다 부담을 하면서 많이 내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 한 달에 백만 원 이상, 혼자 살더라도 백만 원 이상에서 많은 곳은 뭐 한 이백오십만 원까지.
내셔야 되고요. 그런데 알뜰 실버타운은 비용 자체가 아주 적습니다. 내는 주거비는 십만 원 이내에서 충분히 가능하고요. 식비나 이런 거 따져봐도 한 기초연금으로도 애진간하게 생활이 가능한 곳이고요. 두 번째로는 입주 연령 자체가 차이가 납니다. 실버타운은 만 육십 세 이상 부부 중에 한 명만 되면 입주가 가능한데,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되셔야지 입주가 가능하고요. 정부 재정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나이가 좀 높은 편이고요. 세 번째는 주택 여부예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은 무주택이셔야만 입주가 가능하고요. 본인뿐만 아니라 세대 구성원, 주민등록을 같이 하는 그 가족들이 전부 무주택이셔야 되고요. 근데 실버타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집이 있으나 없으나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번째는 실버타운의 경우에는 전문 업체의 서비스를 받습니다. 식사뿐만 아니라 생활 편의, 그 다음 운동, 그 다음 여가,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전문 업체에서 다 해주고요. 반면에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은 일, 이 층에 지어지는 노인복지관의 복지 서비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문했는데 복지사들과 아주 친하게 지내고 입주민들이 말씀해 주시는데 자녀분들보다 <laughs> 복지사 선생님들이 더 낫다. 자녀들은 가끔 연락 오고 가끔 오는데 이 복지사 선생님들은 거의 매일 보다시피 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다 해주니까 자녀보다 낫다. 그렇게 이야기도 하시거든요. 복지관에서 서비스를 받는다는 점이 좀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저희 영상에도 그 댓글이 많이 달려요. 이제 저희도 처음에 알아볼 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복잡한 게 한꺼번에 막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저희 영상으로 저희가 카테고리를 다르게 만들어가지고 알뜰 실버타운이라는 재생 목록을 아예 만들어 놨어요. 연도별로 또 지역별로. 이게 이제 선정이 되고 나서 분양이 될 때까지 한 삼 년 정도를 기다려야 돼요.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낱개로 이렇게 나올 때 이해가 되시거든요. 그냥 어르신들이 뭐 마이홈을 봐야 되니까 마이홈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냥 보셔도 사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채널을 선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보시기에는 저희 영상을 보시는 게 가장 아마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매주 들어가서 보거든요. 또 이렇게 요즘 같은 때는 이게 한꺼번에 쏟아져 나와요. 그러면 이런 때는 매일 올라가서 저희도 보고 이제 저희 어르신들한테 맞는 것들은 뽑아서 영상으로도 올리고 또 급하면 커뮤니티로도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저희 영상을 한번 쫙 한번 보시고 내가 어디에서 살고 싶은지, 어느 지역에서 살고 싶은지, 아니면 뭐 내 고향이 어딘지 그 기호가 있으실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런 거하고 맞춰가지고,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고창에 가서 살고 싶다. 그러면 전라도 지역에 알뜰실버타운이 어디에 있는지 이걸 좀 알아보시고 또 그 지역은 몇 년도에 선정이 되었는지 이런 걸 알아보신 다음에 아, 언제쯤 올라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마이홈을 가끔 보시든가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복잡하시면 그냥 저희 사이트를 보시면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도 그렇지만 저희가 한 이 년 전부터 실버타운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때는 정말 오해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실버타운이라고 얘기하시면 일단은 요양원하고 구분을 잘 못하셔서 늙고 아파야지만 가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왜 그런 걸 공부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고, 거기를 또 들어간다고 저희가 그러면 정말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많으셨어요. 그리고 뭐 현대판 고려장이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도 저희가 영상을 한 오백여 편 한 이 년 정도 올렸더니 많이 좀 달라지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거기 가서 또 만나보면서 거기에 살고 계신 분, 그리고 또 실버타운을 설립하신 분, 또 거기에서 어르신들을 모시는 분들, 이런 여러 분들을 만나보면서 저희가 참 감동을 받은 부분도 있고, 아, 세상에 이렇게 돈을 벌어서 멋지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여러 직업 중에서 이렇게 희생정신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지극정성으로 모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아주 지혜롭게 나이 드셔서 바로 지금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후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미리 계획을 하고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현명한 그런 생활들을 하시는 지혜로운 분들을 저희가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저희가 보면은 실버타운에 입주해 계신 어르신들은 나이보다 십 년에서 한 이십 년은 젊어 보이셔요.
음.
공통점이에요. 그만큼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은 나는 나이 들어서 들어가겠다. 나이 들어서 이제 못 들어갑니다. 미리 준비를 해서 내가 건강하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들어가시게 되면 그 실버타운의 많은 이점들을 다 내가 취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시설도 이용하고 프로그램들을 이용하는 이유가 내가 노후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예요. 내가 건강해야 자녀들에게 짐이 안 됩니다. 지금 건강하다고 십 년 뒤에 건강하다는 보장이 없어요. 내가 건강한 사람이 자녀들의 짐이 안 되는 거예요. 실버타운 어르신들이 지혜롭다고 하는 점들이 바로 그겁니다. 들어가셔서 현재도 불편을 안 주지만 미래까지 생각을 해서 건강하게 사시는 거죠. 부모님들이 건강하게 사시는 것만큼 자녀들에게 축복이 없습니다. 음.
그 실버타운이 굉장히 역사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많이 비어 있었는데 지금은 또 대기가 많이 늘어났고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좀 깨졌어요. 그래서 들어가시려는 분들은 많아지셨고 실버타운은 현재 좀 적고 이래가지고 걱정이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거든요. 일단 크게는 부산의 오시리아라는 그 기장에 있는 곳인데 거기가 개발이 막 많이 되고 지금은 여러 시설들도 많이 들어가 있는 곳인데요.
음.
아주 좋은 입지에 대규모 실버타운이 짓고 있고요. 분양을 이미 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기존에 있던 그 더 시그넘 하우스라는 실버타운인데 여기가 아주 운영도 잘 되고 있고 아주 인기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신감이 있겠죠. 이번에 이 호점을 청라에다가 또 짓고 있고 내년 한 시월쯤 그렇게 분양을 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도 아주 기대가 많이 되는 곳이고요.
음.
그다음에 롯데에서 건설도 하고 또 운영도 할 예정인 브이엘 르웨스트라는 또 실버타운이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거는 내년에 한 삼월쯤 분양을 할 걸로 알고 있고요. 세대는 한 팔백십 세대 정도 이렇게 대규모예요. 그래서 마곡에 있는 그 마이스 단지 내에 아주 좋은 입지에 이제 설립이 될 것이고 아주 고급으로 설립이 될 예정이라서 또 큰 기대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저희 공빠TV 댓글로 날마다 올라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아, 실버타운 들어가고 싶은데 반려동물 함께 할 수 있는 곳이 없나요? 이 댓글이 하루에 몇 건씩 <laughs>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반려동물이 함께 거주할 수 있는 실버타운이 없거든요. 한, 한 곳도 없습니다. 이 년 후에 생기는 브이엘 오시리아하고 삼 년 후에 생길 마곡의 브이엘 루에스트는 반려동물을 함께 거주하는 실버타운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laughs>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저희가 유튜브 안 했으면 이런 분들을 못 만나지 않았을까. 타임머신을 타고 정말 미래로 저희 한 이십 년 후로 갔다 왔다 이런 느낌이 들, 들 정도로 너무너무 소중한 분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음.
기억에 남는 분들이 너무 많죠.
음.
뭐 지금 기억하자면 한 부부신데 교직원들이셨죠.
음.
그래서 은퇴하는 날을 기다렸다가 은퇴 다음 날 실버타운에 들어가신 부부분, 여한이 없다. 너무 멋진 그런 시절을 보냈다, 실버타운에서.
음.
그랬는데 이제 그분들 나이가 칠십오 세예요. 그럼 앞으로도 한 지금 한 십오 년, 이십 년이 남은 거잖아요. 참 인상적이었고, 또 어떤 분들은 미국의 라구나우즈의 그 실버타운이잖아요. 대규모. 그 실버타운에서 한국인으로는 처음에 이십 년 전에 거길 들어가셨고, 저희 공빠티비를 보시고 이번에 그 실버타운에서 계시다가 한국에 있는 실버타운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떠나올 때쯤 되니까 라구나우즈에 한국인들이 한 이천 세대 정도 들어왔더래요. 본인들이 오실 때는 그때 최초로 거기 오셨었는데 이번에 거기서 또 최초로 한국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참 기억에 남았고, 남자 어르신 연세가 팔십팔 세예요. 그런데 정말 제이의 인생을 다시 고국에서 보내시려고 새로운 계획을 다 가지고 오신 거잖아요.
음.
마인드 자체도 굉장히 젊으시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아주 자유로운 그런 지혜로운 분이셨어요. 또 어떤 분은 팔십사 세셨는데 부인이 약간 몸이 아프시니까 부인하고 같이 실버타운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부인은 너싱홈에 계시고 본인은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시고, 그래서 언제까지 일하실 거세요? 이렇게 여쭤보니까 뭐 계속 해야지 이러시는 거예요. 참 현명하시다. 참 부인이 아프면 본인도 위축되고 또 본인 생활에도 제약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여러 이런 생각을 해보시고 지혜롭게 이렇게 헤쳐나가시는 모습이 아, 참 존경스럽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요.
혼자 되신 아버님 중에서 한 분이 기억이 남는데요. 그분 자녀들한테 피해를 안 주고 싶어서 실버타운을 선택을 하셨고, 그분은 파킨슨 병으로 좀 거동도 불편하시고 몸이 힘드셨는데 실버타운 들어가고 싶으셔서 다섯 곳을 대기하신 거예요.
음.
좀 적극적이시잖아요. 다섯 곳을 대기했다가 그 중에서 가장 빨리 나온 곳에 들어가신 거죠. 근데 들어가신 곳이 본인한테 딱 맞는 곳이에요. 거기 운동팀이 잘 갖춰져 있고 코드가 맞으셨나 봐요. 날마다 한 시간 반씩 열심히 운동을 하셨대요. 그래서 근육량도 많이 늘고 몸이 놀라울 정도로 좋아지셔가지고 몸이 좋아지니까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그래서 그분 아주 마스크 벗고 인상을 봤는데 웃는 모습이 정말 멋졌고요. 실버타운에 아픈 사람 못 들어가냐 그런 말씀들 하시는데 물론 꼼짝 못하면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암이라든지 여러 가지 병을 걸린 후에 몸을 좀 건강하게 해야 되겠다, 그런 분들은 실버타운이 저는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실버타운에 들어가셔서 건강이 좋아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부부가 아픈 사람을 한 명 간병하기 힘들어요. 그럴 때는 실버타운에 들어가셔서 식사라든지 실버타운의 서비스를 받으면서 치료에 집중하는 그러한 곳이 될 수 있거든요. 실버타운에 들어가서 건강 좋아지신 분들은 저희가 가는 곳마다 많이 뵀거든요. 그런 분들이 인상이 남죠. 자녀와의 관계가 좋기 위해서는 부부간의 관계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부부의 모습을 보고 자녀들은 자라기 때문에 자녀들한테 잘하려고 집중하는 것보다는 부부간의 관계가 좋아지고 대화도 잘하고 좋으면 보고 따라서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리라 생각하거든요.
여러 집들을 저희가 주변에서 보면 행복한 가정, 가정의 모습인데 넓게 이렇게 범주로 보면 또 그 안에서 어떤 뭐 공정하지 못하다, 뭐 편견이라든가 아니면 뭐 내가 차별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속상해하고 또 가족 간에 되게 원망이나 어떤 미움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씨앗을 가지고 굉장히 불행하게 또 지내시는 분들을 어렵지 않게 봐요.
<laughs> 음. 음. 음.
왜 그럴까? 저희가 곰곰이 이렇게 살펴봤더니 사실은 아주 작은 부분인데 이게 공정하지 않은 부모의 어떤 교통정리라든가 또 돈 문제라든가, 근데 그 돈 문제가 또 크지도 않아요. 알고 보면 진짜 몇천, 몇백에 이렇게 토라지는 그런 경우도 많고, 저희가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이게 어떻게 해야 도대체 행복한 가정으로 우리가 나이 들어서까지 행복하려면 자녀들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이게 진짜 불행이잖아요.
네. 음.
저희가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해 봤는데 이 부모가 교통정리를 잘해야 된다. 이게 이제 결론이고, 저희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크면서 차별 대우를 받지 않았다.
음.
우리 부모는 참 공정하다. 이런 것들을 좀 심어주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돈 공부도 좀 시키고 싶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지내보니까 요즘은 뭐 자녀 리스크다 이래서 죽을 때까지 절대 물려주면 안 된다, 이런 방송을 저희 많이 보고 책에서도 그런 내용도 보고 유튜브도 많이 보는데 저희는 좀 생각이 달라요. 그 실버에 대해서 시니어 생활이라든가 노후 생활을 공부를 해보니까 요즘은 이제 실버타운 가보면 구십 세, 백 세를 자주 뵙게 돼요.
음.
근데 그분들이 나중에 이제 사후에 상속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분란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그때 상속을 시켜서 자식이 한 칠십 대 정도 되는데 그때 또 무슨 돈이 그렇게 필요하겠어요. 이것은 좀 맞지 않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왜 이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저희가 자녀들한테 돈 공부, 그 경제 공부를 제대로 안 시켜놨기 때문에 자신감이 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사전에 아이들한테 물려줬는데 다 물려주고 나는 돈도 없는데 애들이 나를 박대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 때문에 그냥 움켜쥐고 있으라는 그런 이야기 같아서 저희는 좀 이 부분은 생각해 볼 문제다, 이렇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음.
그래서 저희는 한 육 개월 정도 고민을 하고 고치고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가정만의 계약서를 만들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계약서의 내용이 주된 게 뭐냐면 상속을 우리는 사전에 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제 나이 칠십오 세 때, 그러면 이제 저희가 칠십 대 중반쯤 됐을 때 상속을 하게 되면 아이들은 한 사십 대 중반 정도거든요. 그러면 그때 저희가 노후에 쓸 돈들은 저희가 그렇게 낭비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은 필요가 없고, 저희가 쓸 거는 좀 내비두고 나머지들은 아이들이 정말 필요할 때 미리 상속을 해주자. 그러면 세금 문제 부분에서도 더 유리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계속 계약서를 다듬어 가지만 이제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사전 상속을 해주는데, 그러면 공부가 돼 있어야 줄 거 아니에요. 공부도 안 돼 있는데 저희가 줄 수는 없죠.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공부를 시킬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본 게 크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대학 공부. 의무로 우리가 해주는 것들은 고등학교까지다. 그래서 대학 공부는 너희들이 알아서 하는데, 이제 아이들이 신용이 없으니까 사실 어디 가서 돈 빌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부모니까 우리가 먼저 너희들을 신용을 하고 돈을 빌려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월급을 받으면 갚으라는 거죠. 그런 돈 공부를 시작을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대출을 가져가려면 아이들이 신용이 있어야 되니까 그 신용을 저희들이 필독서라든가 부모가 권장하는 필독서들을 뭐 일 년에 여섯 권 이상을 읽어야 된다든가, 저희만의 이제 저희 가정 내에 어떤 규칙들을 가지고 아이들의 돈 공부를 시키는 거죠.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이십삼 년 하고 은퇴하고 나서 제가 자본주의 공부를 했어요. 그런 공부를 하면서 제가 느낀 바가 많아서, 아, 왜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학교에서는 가르쳐주지 않았을까. 그게 처음에는 참 원망스러웠는데 제가 공부를 더 깊이 해보니까 나라는 그거를 가르쳐주지 않겠더라고요. 왜냐면 그냥 시스템으로 운영하면 되지 그럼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나는 좀 나이 들어서 알았지만 저희 애들한테는 좀 일찌감치 공부를 시켜야 되겠다, 그런 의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월급을 받으면 한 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한 이십만 원 이상 자기가 정해서 이제 생활을 다 하도록 만드는 거고요. 그게 이제 다 이렇게 다 갚고 나면 다시 이제 결혼할 때쯤 돼서 본인이 결혼을 하거나 뭐 결혼을 안 해서 독립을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럴 때 본인이 뭐 한 오천만 원 모았다. 그럼 저희가 오천만 원을 더 보태서 대출을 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럼 이제 일억 가지고 시작을 또 하는 거죠.
음.
그게 종잣돈이 돼서 아이들도 투자도 시작하고 뭐 주거도 마련하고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그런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 하고 상환을 또 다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이행이 잘 됐을 경우에는 사전 상속을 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큰 틀이고, 그다음에 저희가 또 하나 이제 저희가 노리는 <laughs> 깊은 거는 이제 우리 아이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를 시키고 일찍 이렇게 자본주의를 접하면 조금은 돈 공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과연 이 아이들이 누구를 데려올 거냐 이거예요.
음.
요즘 세상도 무섭고 서로 잘 만나야 되잖아요.
음.
좀 공부가 된 애들, 비슷한 애들을 데려오면 좋겠다. 우리 집안에 맞는 애들로. 어, 아이들이 그 반려자들이 생기면 보여줄 거 아니에요. 저희 집은 이런 계약서를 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 특이한 집이다, 이렇게 보여주겠죠.
그 상대방 아이가 읽어보겠죠, 계약서를. 근데 그걸 읽고 아우 너희 집 이상해, 안녕 하고 떠나면 <laughs> 감사한 거죠. <laughs> 그래서 좀 그거를 이게 똑똑하고 좀 미래를 생각하는 애면 알아볼 거고, 또 이제 저희하고 안 맞으면 떠나겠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저희가 좀 생각을 해서 저희만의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쓰고 있는 계약서가 있습니다.
음.
저희 가정의 어떤 청사진을 그렇게 꾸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이름을 우리 가족의 행복계약서라고 하거든요. 우리 가족의 경제 청사진이라고 할 수 있죠. 처음에는 그냥 애들한테 그냥 주지 왜 대출을 해주고 또 그걸 또 받냐 그런 분들이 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야박한 게 아니에요. 자녀들한테 그냥 조건 없이 주면 좋을 것 같지만 애들이 돈을 아껴 쓰는 습관은 어디서 배우고 돈의 소중함, 돈 버는 어려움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 배우겠어요. 저희가 빌려가서 갚는 이런 것들도 다 공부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우리 부모 입장에서는 애들한테 대출을 해주고 그 상환을 받지만 어차피 그거 다 모아가지고 사전 증여할 때 우리 돈 보태서 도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아놨다가 경제 공부는 시키고 우리가 우리 돈 보태서 돌려주는 거죠. 저희는 저희가 야박한 게 아니라 일반 부모들은 어떻게 하냐면 무조건 다 달라는 대로 다 줘요. 그냥 저기 어학연수 간다 그러면 어학, 어학연수 비용 대주고, 여행 간다고 하면 여행 비용, 유학 간다 그러면 유학 비용 다 대주고 나서 나중에 자신감이 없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절대 이거라도 지켜야지 이렇게 해서 죽을 때까지 쥐고 가잖아요. 저희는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다는 거죠. 애들이 성공할 수 있는 길을 부모와 함께 이십 년 동안 계속 트레이닝을 하고, 그 트레이닝 과정이 우리 자녀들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부모도 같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온 가족이 경제 공부로서 똘똘 뭉쳐서 이 사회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일단 성공하게 만들고 그 토대 하에서 사십 대 중반에 충분히 그 돈을 더 지킬 수 있고 우리보다 더 잘할 나이잖아요. 우리 때는 칠십 대 중반이면 이제 은퇴해야죠. 진짜 투자에서도 우리는 손을 놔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 잘할 우리 자녀들한테 한 푼이라도 더 넘겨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이제 은퇴학교, 예, 작가님 만나서 또 이런 기회를 얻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도 꾸준히 잘 보고 있는데 굉장히 유용한 자료들을 저희는 많이 발견하고 참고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그 공부하는 기회가 되리라 생각하고요. 또 저희 채널에서도 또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저희가 돈이 많으면 좋은데 나이 들어서 열심히 살았는데 또 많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돈 많은 사람들만 행복하게 살라는 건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많지는 않더라도 공부를 하면 그 돈 가지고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 가서 어르신들 만나보면서 아, 돈이 없어도 이렇게 여유롭게 나누면서 살 수 있다는 걸 공부를 직접 했거든요. 우리 은퇴학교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이것밖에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만큼 있는 걸 가지고도 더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런 공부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